도망갈게.
아니?
희원아
야, 아, 창현 춤추자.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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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그만해 씨발 이 새끼 자꾸 나 때려.
아, 창현이 개웃기네 말하는 거.
창현 춤추자.
아,
뭐 눌러야 돼?
대가리.
이거 아닌데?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아, 병주 말 좀 해.
F F. 안 떠 뭐? 딴
문을.
질 수 없지.
F F.
질 수 없지.
오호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다단.
아싸. 오케이, 나도 쳐줄게. 어? 나 없다. 이거밖에 없다.
어 제로투?
어 제로투.
딴 딴.
어, 나도 뭐 하나 샀는데 어떻게 쓰는 거지?
그거 등록해놔야 돼.
그래?
응. 비보잉. 딴 따단 따단 딴.
아, 개재밌겠다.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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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찾았다.
됐다.
와, 씨. 너무 설렌다.
왜 이렇게 어두워? 이게? 레드다 네임이.
아니, 나 두껍다는 이 얘기구나. 아니, 이거 말고 그 쇠 부분이 너무 커.
오.
나이스입니다.
오 아파.
<laughs> 씨발.
나이스입니다.
30death 갈게요.
오케이.
아, 씨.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다 죽이네.
어 이게 안 죽어?
와우.
아, 형, 총 개무서운데?
아 아파 아파.
딱 걸렸네.
몰라 여기서 한번 늘려보자고.
아, 상승지 확인하면 제대로 쏴야 돼.
아 안된다.
아, 쉣.
어딨어, 어딨어.
어? 어디야? 쓰레기장.
아이고.
뒤통수 맞은 것 같은데?
돌격.
아,
희원이 잘 쏴.
그냥 1kill 했네 그래도.
아, 하하하.
어. 너무 어려운.
쓰레기장 하나 있어, 성재.
응.
근데 맞아보면서 써야 늘어 근데 진짜. 이건 꿀팁.
<laughs> 반응을 못 하겠는데?
너무 아파요.
004 하고 있는 나.
네.
응?
<laughs>
왜 이렇게 잘 쏨, 다들? 개무섭네.
예.
아, 씨, 뭐야.
아이고.
어, 이거네, 그냥.
오!
어디서 쏜지 모르겠는데?
아, 상수 탄 없었어, 나. 아,
수류탄 쓰면 안 돼?
어?
수류탄 써도 돼?
써.
어.
자유야, 자유.
어. 예.
형 보여줘.
아, 잠깐만.
원래.
통갈 중이야.
적성벽, 적성벽, 승민아. 첨성대로 뛰었다.
오케이, 오케이.
첨성대 2명.
아유, 첨성대 하나.
지금 중앙에 하나임.
이거 이따가 이거 우리는
이상하게
어.
어.
소리를 다 끄고 할까? 그러니까
그래야겠다.
소리를 끄고 해야.
그래도
아하하.
어디야, 승민?
그 중앙.
중앙에 있다고?
응. 바로 너 있던 거기.
예.
상수.
성재 바로 앞에.
나이스.
아, 머리 안 맞았나?
나도 머리 때렸어.
아이고.
창현 나이스. 보여줘.
아, 왜.
어, 뭐야?
아이.
아이씨.
창현 뒤에 뒤에. 니가 죽인대. <laughs>
오, 와, 희원이 뭐야, 베릴? 야, 희원이 베릴 오죠?
오. 아, 옷을 또 바꿨네.
아, 옷 바꿨어?
어, 쌍수가 도쿄 아니야, 방금?
아니야, 나 도쿄 아니야.
아, 그래?
어우.
내 옆에서 잡았어, 옆에서.
아,
평소 농구복이잖아. 깜짝아, 별빙
호흡도 먹으세요.
어우 씨.
아, 빨.
나이스.
아, 저거 헤드! 헤드 한 대 맞춰서!
오, 뭐야. 아, 상수야. 뛰어다녀야지.
아, 지금 여기서 태어났어. 막 태어나자마자 돌렸는데 이러고 있었어.
아, 나 가운데로 대놓고 뛰고 있는데, 그냥. 오!
안 돼.
어, 너무 딸피야.
오케이.
이건 내 거야!
살려줘.
이게 잘하지?
오.
<laughs> 내가 너무 못하나?
오.
옆성벽 하나요?
아, 씨.
이거 왜, 이거 왜 바뀌어,
아, 총알이 없다.
하나 더 있었구나.
계속? 에임이? 마우스가 이상한 건가?
뭐, 이게 보였어?
오!
아이고.
와, 무섭다.
어, 이게 안 죽어? 아.
상수 어때, 헤드? 어.
아니, 이게 다른 키가 또 있나?
어!
그.
뭘, 미친, 손민호.
이거 우리 위에 4명은 소리 끄고 해야겠다. 끌래? 지금이라도 끌래?
와, 토미건이 무빙 샷이 엄청 좋다. 나 끌게.
나도 끌게.
나 음소거 했어.
어, 소리 끌게.
무서워 키가 몇 분이지?
어우.
일단 먹어갔어.
컨트롤 M go. 우리 4명 컨트롤 M 하고 하자.
아, 오케이. 루트하고 할게.
다 했어?
어, 나이스, 나이스. 하고 있어.
민호 형 했어?
아, 나도 꺼? 오케이.
우리 넷에서 끄고 해야 될 듯? 어우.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소리 껐어, 님들.
덩어리 되니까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애매한.
에이, 정말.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총소리가 아예 안 들리니까.
됐다, 됐다, 됐다.
섭 사운드.
오!
그 저기 그 뭐라.
<laughs> 씨. 상수 옆성벽 끝에 쓰레기장에 개딸피 상수.
씨. 나 좋았어.
오케이.
상수 컷.
나이스 형님.
컷.
어디에요?
모르고.
오케이, 상수 같은 위치.
똑같은데. 어, 같은 위치. 죽었던 위치.
Hi. Hi. 어.
컷, 컷, 컷.
어, 씨.
오호, 승민.
어디서 승민? 어디서 죽은 거야?
어디서, 아, 이거 애따 어디서 쏘는 거야?
<laughs> 나이스 창현.
아하.
아, 잠깐만, 위치를 모르겠는데. 아, 잠깐.
아, 나 에미사 들고 왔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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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제 소리 꺼서 할만할 거야 아마. 우리 소리 꺼갖고.
아, 일단 왜 이렇게 재밌냐?
나 3일 10이라 너무 병신 같아.
<laughs> 이따 SR전 이런 거 해볼까?
개재밌겠다.
개 아프네 그냥.
잘 좀 해봐.
알았어. 너도 울지커머라면 이 정도 해.
응.
와, 이거 대가리 까서 이겼다.
아, 나 이거 다리가 꼈어, 의자에. 아, 상자에.
몇 대 맞춰야 되는 거야?
뭐야, 아, 여기 오른쪽에 쏘고 있었네.
어스카는.
씨.
<laughs>
아이, 무서움 이거.
아!
깜짝이야.
1초에 한 번씩 에임을 돌려줘야 돼요, 이거.
어.
어, 어디야, 어디야? 아, 진짜.
중앙, 중앙.
중앙에 상수 있다.
상수 있는 거. 아우, 쉣, 왼쪽이었어. 왼쪽 뭐야?
뭐야?
이거 일단은 맞아도 몰라.
형님, 말 좀 해줘. 어디 있는지.
<laughs> 어, 맞아도 어디인지 몰라. 그냥 일단.
야, 이거 에임 어떻게 잡냐?
<laughs>
어렵네.
그냥.
손을 내리면 돼.
너무 너무.
아하.
내 존나 떠는데?
어? 니 캐릭터 뭐?
아, 씨발.
내 반동 때문에 막 그냥.
아, 많아.
아, 앉아서 쏴야 돼 무조건.
맞아, 앉아서 쏴야 돼.
어, 이게 안 죽네?
C 누르고
어?
중앙 사운드.
앉아서 쏴야 돼.
오, 창현, 씨.
상 뒤에 상.
나 뒤에?
옆성벽 하나.
옆성벽, 오케이.
아, 씨발.
오, 렉 뭐야? 오, 렉 뭐야? 오, 오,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못 잡았네. 아이씨.
오우, 쉣.
옆성벽 나이스.
<laughs>
총알이 없어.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적성벽 둘.
적성벽 오케이. 하나 남았네?
아, 라스트. 초록 옷.
어디야?
카카카카카.
아,
내가 보는데.
나이스.
아, 뭐 옆에 뒤에서 있구나.
어, 승민이가 개꿀이네.
아, 뒤에 뭐야? 아니, 우리 뒤에 태어났는데?
승민이 네가 다 말해줘. <laughs> 나 네 뒤에 있음.
헐.
아, 첨성대. 아, 죽었다.
첨성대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어 죽었어.
다 잡았어, 내가 잡았어.
중앙 중앙.
중앙 중앙 오케이. 어, 뭐야?
아, 중앙 컷 중앙 다운.
와, 베릴 헤드샷.
왜 이렇게 잘 쏴?
어렵냐?
총소리 말해줘, 승민.
와.
저기 병주 죽은 데 쪽에 사운드였는데.
상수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죽은데 상수.
아, 옆 수현이 형 박스 있다. 수현이 형 박스.
어.
개빼꼼 저기. 외벽 쪽.
와.
어우.
와우 씨.
항상 근데 그럼 너 위치 다 알려짐.
어허.
거기를 지금 몇 명 뛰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음.
어허, 상수 딴 데 보고 있지. 총을 아무리 쏴도 딴 데 보고 있어.
어, 죽었네?
중앙에 하나 있네.
아, 살려줘.
아, 저 청년이구나.
아, 이걸 못 잡아?
아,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허.
아, 저 한 번만 지나갈게요.
아, 앉았어. 안 해가지고 죽을 뻔했다리. 어, 뭐야.
하트.
아니, 쓰레기장 쪽 쓰레기장 쪽 사운드.
아, 옆치라네.
쓰레기장 쪽.
아니, 뭐야 이거.
어, 뭐야, 왜 다 죽어 있어?
은행나 상수 쓰레기장 둘, 쓰레기장 둘. 와, 이 맞아? 먼저 쏜 거 같은데.
어, 머리 안 맞았냐? 근데?
아, 씨.
어, 맞은 거 같아.
점프 스페이스 눌렸어.
근데 나도 머리 맞춤.
아, 미친.
아, 엄지 들고 싸워야겠다.
<laughs>
안 되겠다.
아씨, 두 명이네.
두 명이야?
쓰레기장 아직도 있음?
희원 거기 둘?
나 지금 적성벽으로 스폰 바뀌었어.
음. 둘.
어, 쓰레기장 상수 상수 쓰레기장.
적성. 아, 오케이. 상수 딱 대.
좁혀지는 곳 쓰레기장?
아, 오케이, 오케이. 좁혀지는 거.
아, 쓰레기장.
나이스.
와.
필, 필.
어, 뭐야, 얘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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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니 뭐야, 여기.
어허.
아.
아하, 양 두 명이 동시에
와.
아, 이게 두 명이야.
보였어.
상수 뒤에 있어.
좁혀지는 곳 사운드.
좁히시는 곳? 오케이.
오, 씨. 아이, 움직이자마자 바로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좁히시는 곳 두 명. 삼성,
아.
하나 다운에 하나 모르겠다.
아, 여기 은행나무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오, 뭐야, 보급 씨, 보급의 사람 누구야 이거? <laughs>
아, 제발. <laughs> 아, 보급 먹고 있었는데.
승미, 너 어디 하나?
아, 향수 혼자 재미 보네.
보급 쪽에 상수 있어.
오, 나이스.
어려워.
보급 쪽에 상수 있다고?
아, 이게 이거 한 명씩 바꿔야 되겠다 이거.
어.
사운드 안 나는데.
어, 뭐야? 아씨.
와, 근데 이게 맞는 사람이 막 총을 돌려보내, 막 에임을. 어? 오, 씨, 와.
적성벽. 어, 적성벽.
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놀러 갈 뻔했네, 아주 그냥.
네, 창현이랑 희원이랑 찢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이뚝 주워도 됨?
<laughs>
아우.
와, 막튀게 맞았다.
처음부터 밸런스 안 맞을 것 같긴 했는데.
옆성벽, 아, 뭐야, 우리 성벽. 나왔다.
우리 성벽 확인.
아, 분홍 누구야, 저기?
나.
병주야? 어?
음.
오 진짜 어 놀래라.
상수는 어디야?
<laughs> 씨.
어, 왜 이렇게 아파, 총.
개놀랐네.
무슨 총이야, 저거.
나? 어 이게 안 죽어? 개피 아니야? 형제?
어, 개피야, 개피.
성수 어딨어?
아 근데 이걸 잡네 너는.
아, 오른쪽에 있구만.
은행나무 쪽 하나.
아니, 뭐, 소리가 들리지 않으니까. 어우, 씨.
막 뛰어다니게 돼.
어, 옆성벽, 옆성벽에 상수.
오!
아!
은행나무 쪽, 은행나무 쪽, 은행나무 쪽.
아, 이쪽 옆성벽 여기구만.
어?
아, 이걸 병주가 먹었네. 쓰레기장 하나. 아, 옆성벽 하나.
옆성벽, 오케이. 가는 중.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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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 씨.
오, 씨. 좁혀지는 곳 하나. 상수다, 저거.
어 너 몇 명이 쏘는 거야 씨.
아, 오케이. 상수 다운, 상수 다운.
<laughs> 아 이쪽에 4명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죽은 쪽에 4명.
와, 이겼네.
오케이.
아 이거 찢어야겠다.